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월 구일 뉴스와이 플러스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정부가 설 연휴인 이십칠일부터 삼십일일까지 국민들을 위한 다양한 정책 지원을 펼치기로 했습니다. 케이티엑스와 에스알티를 이용하는 역귀성자에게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운행요금을 할인해주고 교통 편의를 위해서 지방자치단체와 공공기관 주차장을 귀성객에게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또 고궁이나 각종 유적지를 무료로 개방하고 다양한 문화체험 행사를 지원할 계획입니다. 특히 중소기업 근로자 십오만 명에게 국내 여행경비 사십만 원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전 해병대 박정훈 대령이 무죄를 선고받았습니다. 채모 상병 순직 사건과 관련해 항명 및 상관 명예훼손 혐의로 기소된 박정훈 전 해병대 수사단장이 구일 중앙지역 군사법원에서 열린 일 심 재판에서 무죄를 선고받았습니다. 박 대령은 이천이십삼 년 칠월 발생한 채상병 순직 사건 조사 결과를 민간경찰에 이첩하지 말라는 김계환 당시 해병대 사령관의 명령에 불복한 혐의로 지난해 시월 기소됐습니다. 군사법원은 김 전 사령관이 박 대령에게 보류를 지시한 것은 군사상 의무를 부과하는 명령에 해당한다면서도 군사법원의 재판권이 없는 채상병 순직 사건에 대한 조사 기록이 없는 이첩 보류는 정당성이 없는 명령이라고 판단했습니다. 대구 간송미술관은 십육일부터 진행하는 대구 간송미술관 상설전시 관람권 예매를 팔일 오후 두 시부터 인터파크 티켓을 통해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상설전시 관람권 예매는 인터파크 티켓을 통해 단독 진행되며 한 사람당 최대 여섯 매까지 예매할 수 있습니다. 현장 발권도 할 수 있지만 발권 규모가 적은 점을 감안해 사전 온라인 예매를 권장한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첫 번째 상설 전시에는 신윤복과 김홍도 등 조선을 대표하는 작가들의 산수화와 풍속화를 비롯해 각 시대를 대표하는 작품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대구 의료 클러스터 구상 및 협의가 본격화됐습니다. 구일 영남일보 취재에 따르면 최근 대구시가 경북대와 경북대병원 관계자들과 만나 대구 의료 클러스터 조성에 대한 이야기를 나눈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이들 관계기관은 협의를 거쳐 클러스터 사업 추진 여부와 내용 등을 보다 구체화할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대구시는 유관기관들과 대구 의료 클러스터 구상을 위한 협의체를 구성해 밑그림을 그려나갈 계획입니다. 홍준표 대구시장은 지난달 대구시 산격청사에서 열린 간부회의에서 대구 의료 클러스터 조성 방안을 검토하라고 특별 지시했습니다.
미국 서부 최대 도시인 로스앤젤레스 해안가에서 발생한 대형 산불이 걷잡을 수 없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미국 언론들에 따르면 엘에이 산불로 현지 시간으로 팔 일까지 최소 다섯 명이 사망하고 수백 명의 부상자가 발생했습니다. 엘에이의 대표적인 명소인 할리우드 사인이 세워져 있는 할리우드 힐스 인근까지 불이 확산되면서 인근 지역에 대피령이 내려졌습니다. 바람을 탄 불씨가 시내와 민가로 번지면서 소방당국은 인력은 물론 소방용수까지 부족해 진화에 애를 먹고 있습니다. 일월 구일 뉴스와이 플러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